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 한라산 다육이 왔어요. 한라산 다육이. 뭐 여기는 또 은등고수들이 좀 몇 있죠. 예, 그래가지고 저쪽 거하고 여기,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달총이가 위탁 맡겨놨던 거, 예, 위탁 맡겨놨던 거 하고, 요 밭대기는 일부는 달총이 거고 일부는 이제 사다가 또 꽂아 놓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있는 거 하고 달총이 거랑 해가지고 좀, 예, 좀 판매를 해드릴 거예요. 요거 좀 얼굴을 더 만들어서 가을에 팔려고 했는데, 예, 겸사겸사 그냥 여기 있는 거 좀, 예, 자리가 달총이가 너무 비좁아요. 예, 여기저기 물건이 너무 많아 가지고 한 군데 한 군데씩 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해 놓고 모주들만 매장에 좀 비치를 해 가지고 그 판매하는 걸로 좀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준비가 많이 돼 있죠. 예, 준비가 많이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또 이제 그 몇 가지는 또 한라산 사장님이 또 이제 특가로 좀 준비를 해 주셨어요. 이쪽에 보시면 로즈스텔라. 자, 요거 로즈스텔라인데 금이에요. 금. 로즈스텔라 금. 자, 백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 뒷입장이 이렇게 다 나오죠. 예. 이게 보이실 거예요. 다 로즈스텔라 뭐 이런 것들 그냥 다 저렴이 드릴 거예요. 저렴이. 예. 스텔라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얼굴 자체도 다르고요. 예, 이렇게 연꽃으로 엮여서 이제 금종자, 예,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 일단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뭐 이런 거는 10,000원, 요거는 20,000원, 자, 요거는 30,000원, 요렇게만 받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단정 골드, 예, 단정 골드 여기 지금 이렇게도, 예, 골드로 올라오죠. 예, 이게 좀 묵어야 색감이 많이 올라오는데 요거하고, 자, 그리고 와 레드 글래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두 포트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되겠고, 요쪽에 이제 여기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좀 빠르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샤넬. 자, 이렇게 쭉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오화 수경. 자, 뭐 에보니 금종자도 있고요. 자, 엠보. 자, 노란국화 엠보. 이거는 노란국화 엠보 같은 경우는 바디감이 조금 달라요, 일반 엠보하고. 자, 그리고 소울앤 있고요. 자, 행복마리아 이렇게, 요거는 축복이. 자, 그리고 오화 원더우먼 있고요. 요거는 9번. 자, 그리고 요거는 니퐁마리아, 오화 니퐁이에요. 바디감 좋죠.
자, 요거는 오아 금실. 자, 오아 금실이에요. 자, 그리고 요쪽 14번도 금실. 요것도 금실. 자, 그리고 체리스타가 하나 나와 있어요. 자, 요거 개체수가 안 많아요. 자, 그리고 에비게일. 자, 시밀레 금도 있고요. 오키드 스타. 자, 딸기네 오키. 이거 주황빛 올라오는 아이예요. 자, 그 옆에는 이제 그 자사님의 산스타. 자, 이거는 라탐. 자, 하이브리드 종자고요. 퀸즈. 뭐, 그리고 키트리네, 카트리네. 예. 자, 요거 치히로. 자, 요런 거는 저렴하게 드릴 거고요. 자, 오아 글래머 작은 사이즈 있고요. 원앙. 자, 원앙 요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요거 보시면 돼요. 물이 어떻게 올라와 있는지. 자, 그리고 원종 에보니 돌기금. 자, 아직 돌기가 발현이 덜 됐는데 요거, 예. 가격은 무지하게 비싸게 주시고 사신 거예요. 요거 국산 국내 솜니엄. 요게 그냥 미국 솜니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블랙퀸 두 개 있고요. 그 옆에는 원종 에보니, 뭐 SP금, 그리고 볼케이노. 예, 요즘에 좀 보기 어렵죠. 그리고 골드핑크. 자, 그리고 머큐리. 자, 요 마릴리노 있고요. 자, 이거 군생으로, 이건 철화에서 좀 풀렸어요. 그래서 자, 그리고 작약금. 자, 요것도 요즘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클라우드 퀸. 자, 두 포트 있고요. 자, 에보니 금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옆에는 그냥 이쁜 금 요렇게 써놓으셨는데, 주인장님이 요거는 그냥 이뻐가지고 이쁜 금이라고 해놓으셨는지. 자, 호피마리아 금무지. 자, 요렇게 이제 요건 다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호피. 자, 그리고 다크 파멜라. 자, 그리고 랩소디가 두 포트 있고요. 요것도 다크 파멜라 있고, 요거는 SP 종자. 자, 그리고 요쪽으로 요렇게 오시면 백록 젤리가 이렇게 쭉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산타마리아 금. 뭐 초창기 종자예요. 초창기 종자. 그러니까 몬스터 돌기 초창기 종자. 자, 그리고 사라보니 슈퍼클론. 자, 요거는 그 크리스보니 금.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두 개 있는 거는 팡보체 B. 요것도 팡보체 B예요. 작은 건 저렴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 드릴 거니까. 자, 그리고 64번, 65, 66, 67, 68번까지. 자, 곰돌이 금종자예요. 자, 곰돌이 금종자인데 요거 그냥 저렴하게 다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입성 변이도 왔고 연꽃 모양으로 다 엮이죠 지금. 예, 이렇게. 자, 입장 변이가 다 와가지고, 예. 자, 곰돌이 금종자예요. 요것도 저렴하게 그냥 드릴게요. 자, 그리고 핑크아이. 자, 레드 티아라 있고요. 자, 그 뒤에는 셀리가든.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있고요. 자, 그 뒤에는 베르단디.
자, 베르단디도 요즘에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이드스타를 제이드스타가 아니고 저기 로렐라이 좀 닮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레오파드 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먼디 하이브리드 뭐 SP 이렇게 있고요. 자, SP 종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자, 이게 지금 이름이 안 정해져서 그런데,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거가 지금 신상으로 <laughs> 나와 있는데 아직 다른 데서도 출시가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예. 자, 요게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돌기가 다 돋아져 나오는데 바디감이 뒤에가 요렇게 형광 빨강으로 이렇게 올라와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형광 빨강? 예. 요렇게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요거 일단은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뭐 비너스 봉황이다 뭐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슷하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죠. 자, 그리고 오리엔탈 있고요. 마리아 금 있고요. 그 뒤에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레타마. 어유, 바디감 요거 되게 좋네요. 자, 한스 삼방금. 자, 금 발현 잘 돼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뭐 원더우먼, 그랑브루, 뭐 레드바손 뭐 이렇게 다 있죠. 예, 이렇게 다 있는데 보름달도 큰 사이즈가 하나 나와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보름달. 자, 이런 것들 준비가 돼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요거, 자, 요거 세 포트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보세요. 예. <clears throat> 태시예요, 태시. 예, 태시. 자, 요렇게 요런 거 보셨어요? 태시? 자, 요렇게 다 엮이죠. 예. 여기 조금만, 요것도 지금 슬슬 엮일 거예요. 다 요렇게 다 나와요. 사이즈가 커지면. 자, 작을 때는 잘 모르시는데 요 정도 올라오면 지금 다 엮여 있죠. 예. 요 태시예요. 자, 오아 태시고요. 자, 요거는 이 품종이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것만 이제 번식을 하고 있는 거니까 요 주인장님이 이렇게 번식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리고 프랭크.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있고요. 뭐 SP 이런 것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오아 수경. 자, 그 다음에 다크 파멜라가 또 몇 개 나와 있고요. 요 뒤에 보면 랩소디, 레드 타이거 마리아도 이거 진짜 고급 종자예요. 이 맑은 바디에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보리 노랑빛감 올라오는 거. 자, 그리고 레드 바손하고요. 자, 요건 가르시아가 이렇게 있고요. 치와와. 자, 뭉크 있고요. 제이드스타 금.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또 그 피델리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콩코드. 자, 요게 스페셜이 나오면서 조금 주춤하죠. 그리고 레드 팝이라는 아이, 이거 지금 색감이 덜 올라왔는데 이게 찐빨강으로 라인을 잡으면 진짜 이뻐요. 자, 마리아 칼라스 있고요. 원종 몰게인. 자, 그리고 요거는 티아라. 그 뭐 레드 티아라하고 티아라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프린세스 마리아. 자, 그리고 그 뒤에도 이제 요거 묵은 정도 차이예요. 자, 그리고 마리아 금, 뭐 산타 마리아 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클라우드 킹 금. 자, 그리고 이쪽에는 한스 삼반금 큰 사이즈가 이렇게 쭉 있어요. 금발현 정말 잘 올라와 있죠. 예. 요런 것들 그냥 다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자, 한번 키워보세요. 자, 백록젤리 나와 있고요. 자, 이쁜 금이 여기 하나가 더 있죠. 자, 그러니까 이 작은 사이즈하고 사이즈가 커지니까 또 3반에 골드까지 같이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그랑브루 금. 자, 다음은 요거 가격이 조금 해요. 엔드리스 러브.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또 바디감도 그렇고, 예, 지금 짱짱해요. 예, 돌덩이처럼 짱짱하게. 자, 요것도 그 선별을 해가지고 키워 놓으신 거니까, 자, 요것도 없으신 분들 얼른 가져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레드 티아라가 이렇게 있고요. 오아 레드 바손, 프로포즈 레드, 뭐 노란국화 엠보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 엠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프랭크 계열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레드 다이아몬드 펄, 그리고 요게 글램, 자, 뭉크, 자, 뭉크 엠보 요게 비슷한 라인이에요. 예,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많이 다르죠. 예, 그래서 오늘 나와 있는 거는 선별 종자니까 잘 보세요. 그리고 솔브레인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로즈가넷. 자, 그리고 먼디 금종자. 자, 백금종자예요. 자, 그리고 시밀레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키트리네, 카트리네. 예. 자, 원더우먼, 맘모스. 자, 이거는 금종자가 아니고 일반이에요. 일반 맘모스. 자, 요거 보시면 돼요. 펄감. 예, 엄청나게 좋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러브 핑크예요. 러브 핑크.
자, 이거 빠르게 찜하셔야 될 거예요. 이게 지금 두 개밖에 안 보이네요. 이게 좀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러브핑크가. 예. 요거 자, 다른 데는 없습니다. 이거 이종자 다른 데는 없으니까 이거 금이에요, 금. 자, 여기 자구 달린 거랑 해서 두 개 좀 선보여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 뒤에 큰 사이즈는 마돈나, 주석 마돈나. 자, 요거는 오아시스 레드바손. 자, 이렇게 바디가 한번 보세요. 베르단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몰게인, 그리고 곰돌이. 자, 그리고 모란 동백이에요. 주성 셀리가든, 뭐 한스 3반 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자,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그 한라산 사장님하고 여기 자 매니아님 거고, 요거는 이제 달총이가 이제 위탁을 맡겨 놓은 것들이에요. 자, 위탁 맡겨 가지고 이렇게 종자는 달총이가 구해 오고 이제 키워만 주시는 거죠. 예. 아무래도 이런 거를 좀 잘 키우시는 분이고 번식을 좀 잘 하시는 분이라서 이렇게 좀 맡겨 가지고 군데군데 전국에 좀 이렇게 많이 퍼져 있어요. 자, 버건디. 자, 옥도감, 뭐 곰돌이, 요것도 이제 좀 다르죠. 기존에 나와 있던 거하고. 쉘즈 있고요. 자, 그리고 슈마트라. 자, 요것도 금종자고요. 자, 요거는 골드미르. 자, 요거는 펀치. 자, 요것도 얼굴 좀 다르게 나와 있죠. 보네타. 자, 그리고 요것도 보네타. 자, 그리고 요거는 청춘예찬이 하나 있고요. 돌기, 몬스터 돌기예요. 자, 그리고 카스 금. 자, 그 다음에 버건디. 요것도 좀 다른 아이. 자, 그리고 이게 곰돌이. 자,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참솔 마리아가, 예, 그 저번 시간에도 판매를 했는데 요거는 또 다르게 돼 있죠, 얼굴이. 예. 자, 그리고 아래볼 도네신. 자, 도네신. 자, 그리고 로망스 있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그랑브루 금. 자, 요게 몰디브 금. 자, 그리고 요게 이게 꾸미오니. 예, 꾸미오니. 아, 이게 좀 달총이가 좀 취급을 안 하는 품목이었다 보니까 요렇게. 자, 그리고 요거는 예주마리아 레드콜드 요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그랜토홀드. 그리고 퀸마부 있고요. 자, 그리고 아틀란티스가 큰 사이즈가 하나가 있죠. 이거 가격 엄청나게 주고 사서 40만원인가? 예, 그때 줬을 것 같아요. 이제 달총이가 그 작년인가? 예, 초에 찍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마샬. 자, 청실 있고요. SP도 있어요. 그리고 연지, 오아 연지랑 요거는 호동이에요. 호동. 자, 호동 보네타 큰 사이즈 있고 윈스봉 요거. 자, 그리고 홍실.
자, 요거는 이름표를 잊어먹어서 그래. 자, 그리고 부가티. 자, 이런 거 나와 있고요. 자, 뭐 기비는 뭐 다들 아시니까. 그리고 탐나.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그 나름 이 위탁 맺기인데 여기가 좀 잘 키우시는 분이라서. 자, 여기 또 오아 호동이 또 하나가 더 있고요. 금홍이도 있죠. 오아 금홍이. 그리고 뭐 SP도 있고 팡보체 B타입, 뭐 이 블렌시아, 예, 좀 이게 터졌는데 요것도 이렇게 밭에 지금 상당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자, 요 하얀 표딱지 붙여놓은 거 다 팔 거니까. 자, 요거 그리고 이꼬지는 달총이는 또 안 팔죠. 예. 자, 해서 이꼬지는 이꼬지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다육이들 이제 귀한 것들 많이 나와 있어요. 여기도 지금 밭에 많이 있으니까 요거 봐가지고 달총이가 최대한 여러분들 가격 잘 맞춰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 우아 레드바손인데 요것도 지금 얼굴이 좀 다르게 나와가지고 요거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뭐 영국 마리아는 뭐 다들 아시니까. 그리고 공리도, 예, 달총이가 큰 거 그 캉캉다육에서도 판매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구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패스. 자, 요거 우아 곤지. 자, 로망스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보세요. 예. 로망스. 자, 이렇게 같은 데서 가지고 와도 조금씩 다르게. 예, 그리고 요거는 원앙. 자, 완전히 밝은 핑크. 그리고 꽃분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그리고 탐나. 자, 공리 작은 거. 오아 초선. 자, 있고요. 그리고 베르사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미오 금. 자, 로미오, 일반 로미오도 못 구하는데 로미오 금이 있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위탁을 맡겨놨던 것들, 예, 이렇게 좀 하나하나씩 모아서 이제 해놨던 것들 여기 가져다가 좀 놓고, 여기 지금 여기 계신 분, 여기 키핑장 주인분한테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려서 키운 거니까, 요거는 이제 달총이가 가격을 최대한 좀 잘 맞춰서 드릴 거예요. 요거 이렇게 밭에 있는 거랑 좀 저렴하게 드릴 거고, 오늘 준비되어 있는 것들 뭐 겹쳐지는 게 좀 많기는 해요. 자, 그래서 있는 것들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종자를 드릴 거고, 요거 러브 핑크는 빠르게 하셔야 돼요. 요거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남아있네요. 지금 원래는 지금 한 5개 정도 하려고 했는데 좀 여의치가 않아 가지고 두 개만 내놓은 거고, 자, 한스 삼방근 같은 경우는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오아 태시도, 자, 이 종자는 이렇게 많이 없는 거니까 빠르게 가져가세요. 태시야 그냥 여러분들도 오아 태시 흔하게 보시잖아요. 자, 이게 봉황 타입의 아이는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얼른 얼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곰돌이 금종자 봉황도 연꽃 모양도 얼른 하시고, 자, 그리고 한라산 사장님이 준비해 주신 요거 로즈스텔라 금 요거, 그리고 이게 간혹 이제 이렇게 돌기도 올라와요. 돌기도 올라오니까 여기 보시면 드랍이랑 올라오죠. 자, 금발현 된 데서 돌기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하니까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10,000원, 20,000원. 자, 요거는 30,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되어 있는 거. 자, 저는 실방은 저녁 7시 30분이에요. 7시 30분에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찜들 하세요. 예. 자, 수량은 이게 한정돼 있고요. 뭐 더 구해드릴 수도 없는 것들 종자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은. 자, 그러면 저녁 7시 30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